이천이십 시즌 이 승 삼 패 십삼 홀드 이 세이브 삼 점 영영을 기록한 안우진 투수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삼성 상대로 오 이닝 팔 피안타 팔 삼진 이 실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올 시즌 팔 경기 이 승 사 패 키움에서는 없는 기록, 올 시즌 여덟 차례 등판 중 삼 경기에서 완급 조절과 변화구, 제구에 어려움을 보이며 오 이닝을 채우지 못했지만 오 경기에서는 최고 백오십오 킬로미터의 강속구 이외에도 변화구를 효과적으로 구사하며 오 이닝을 책임지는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오월 이후 사 경기에서는 이 승 이 패 삼 점 사팔의 투구 올 시즌 홈에서 일 승 일 패 삼십삼 점 삼팔, 올 시즌 상대전 일 패 십일 점 이오 기록이 있습니다. 나균안 투수는 이전 경기 홈에서 케이티 상대로 오 이닝 사 피안타 무사사구 사삼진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. 올 시즌 구원으로 사 경기에 등판해서 승패 없이 오 점 일 이닝 오 실점 삼 자책을 기록하고 있다가 최근 이 경기 선발 등판에서 최고 백사십칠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. 슬라이더와 커브 체인지업 포크 등을 두루 섞어 던지며 상대 타이밍을 효과적으로 흔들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올 시즌 원정에서 일 경기 승패 없이 올 시즌 상대 전적은 없습니다. 키움은 일요일 원정에서 엘지 상대로 이 대 팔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일 승 이 패를 기록했습니다. 최근 오 경기 일 승 사 패 흐름 속의 시즌 이십사 승 이십삼 패 성적, 수비 실책으로 허용하지 않아도 되는 사 실점을 기록된 경기였습니다. 반면 롯데는 일요일 홈에서 엔씨 상대로 사 대 오 패배를 기록하며 시리즈 일 무 이 패를 기록했습니다. 이천십칠 년 롯데 이 차 일 라운드 전체 삼 순위로 입단한 나균안 투수는 입단 당시 포스 포지션이었습니다. 선발로 나선 이 경기에서 발전 가능성은 높은 투구 내용을 선보였지만 올 시즌 퓨처스리그와 일 군 무대 등판에서 마운드 운영 능력에 부족함이 있었다고 생각됩니다. 선발 싸움에서 안우진 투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경기입니다. 키움이 무난하게 유리한 경기로 보여집니다.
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렛츠고 프로토였습니다. 구독 부탁드립니다.